오 다 학교 시설 개방에 관한 사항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각종 학교이며 분교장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방송통신 중고등학교에서는 본교와 다른 건물을 사용하는 경우 선택 입력하고 공시 시기는 매년 오월 연 일 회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당해 학년도 사월 일일이며 지역 주민에게 개방할 수 있는 학교 시설의 종류, 이용 수칙 및 신청서에 관한 사항이 공시됩니다. 두 개 이상 학교가 학교 시설을 공동으로 사용하는 경우 재산대장을 관리하는 학교 또는 사용료를 받는 한 개 학교에서만 작성합니다. 공동사용 타 학교는 총괄 담당자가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 제외 처리가 완료되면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이 완료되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도 마감을 해주셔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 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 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나이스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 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하면 왼쪽 하단에 공시 항목이 보여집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등록하고 혹시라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일. 학교 시설 개방 여부는 학교 시설의 개방 여부에 따라 개방한 경우 O, 개방하지 않은 경우 X, 해당 시설이 존재하지 않으면 시설 없음을 선택합니다. 다른 항목에서 조사된 시설의 유무와 일치시켜 개방 여부를 선택해야 합니다. 오 가 학교 용지 현황의 체육장, 운동장, 오 나 일 교사 현황의 일반 교실, 특별교실, 시청각실, 오 나 이 학생 교육활동에 필요한 지원시설 현황에 체육관, 강당이 없는 경우 개방 여부의 시설 없음으로 자동 입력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시설은 체육장, 체육관, 강당, 일반 교과교실, 특별교실, 시청각실로 구분되며 구체적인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학교 시설 이용 수칙 및 신청서는 사용료 관련 내용이 명시된 학교 시설 이용 수칙과 신청서 양식을 모두 탑재해 주시면 됩니다. 파일 탑재하는 방법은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파일을 탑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일명은 땡땡 학년도 학교 시설 이용 수칙 및 신청서로 파일을 탑재해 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화면처럼 지침서 예시대로 파일명 등록이 어려운 경우 학교 상황에 맞게 파일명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시설 개방에 관한 사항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하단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입력 근거명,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 근거 자료는 학교 시설 이용 수칙 및 신청서 등이 해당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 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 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하므로 한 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zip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입력 근거 첨부 파일에 대해 탑재 가능한 파일 확장자는 에이치더블유피, 엑스엘에스, 피디에프, zip 파일에 대해서만 탑재가 가능하며 탑재 가능한 파일 크기는 개별로 오 메가바이트까지 탑재가 가능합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업무 관리 시스템 문서 번호, 학교 파일 시스템, 출력 문서 보관처 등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삼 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학교 상황에 맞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시설 개방에 관한 사항 자료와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임시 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공시 항목명 앞에 임의로 보여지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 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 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으로 등록 작업이 완료가 되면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 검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의 제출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여 공시 제출자료 검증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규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모두 선택하여 공시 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이 완료가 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여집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여지는 경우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하고 자료가 잘못 입력된 경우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오 가 학교 용지 현황, 오 나 일 교사 현황, 오 나 이 학생 교육활동에 필요한 지원시설 현황 항목의 자료가 잘못 입력되어 오류로 보여지는 경우 해당 항목은 교육통계 연계 항목으로 교육통계 연계 항목의 경우 정보공시에서 수정이 불가하므로 교육통계에서 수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세한 수정 방법은 지침서나 해당 항목별 동영상 매뉴얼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 오류인 경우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여집니다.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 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여지니 이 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 작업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여지도록 하거나 인정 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 자료 검증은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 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다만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되면 제출 자료 검증이 불가합니다. 제출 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제출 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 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 작업을 하시기 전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하는 파일 중 주민번호, 이메일, 전화번호, 신용카드 등의 개인정보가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입력 근거 첨부 파일에 대해서는 검증되지 않으며 학교시설 이용수칙 및 신청서 파일에 대해서만 개인정보가 있는지 검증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자료 등록 후 최소 삼십 분 이후 검증이 가능하므로 자료가 등록되고 난 후 반드시 최소 삼십 분 이후에 검증을 해주셔야 합니다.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 모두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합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조회하면 개인정보가 등록된 파일이 조회됩니다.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에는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예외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됩니다. 혹시라도 예외 처리가 잘못된 경우 다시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취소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시 조회되는 자료가 있는 경우 작성자 마감 작업이 되지 않으므로 개인정보로 확인되는 경우 반드시 자료를 수정하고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다시 해주셔야 하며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 예외 처리를 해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조회 시 조회된 데이터가 없습니다 라고 보여지는 경우 개인정보가 검증되지 않은 것이므로 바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오 다시 사 학교시설 개방에 관한 사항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